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2장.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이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인 디모데에게 보낸 목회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가르쳐주는 그러한 서신입니다. 교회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또 바른 교리는 무엇인가, 또 지도자의 자격은 어떻게 되는가, 또 성도의 삶의 태도는 어떠해야 하는가, 이러한 내용을 체계적으로 가르치는 그러한 서신이 바로 이 디모데 전후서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디모데전서 2장 말씀은 교회가 이 땅에서 어떤 태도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그러한 실제적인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개인의 경건을 넘어서서 교회 공동체가 사회와 또 하나님 앞에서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기도와 예배 질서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 구원의 보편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과 또한 교회 안에서의 영적인 질서와 또 성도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바울은 가장 먼저 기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간구와 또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표현을 사용하면서 성도의 기도가 얼마나 폭이 넓어야 하고 또 지속적으로 계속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구라는 것은 간절히 구하는 그러한 기도죠. 어떠한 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도가 간구의 기도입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기도입니다. 주일날 대표 기도자가 올라와서 이렇게 대표 기도를 하는 것처럼 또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많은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하는 이러한 기도들이 일반적인 기도인 것입니다. 또한 도고라고 하는 것은 중국어적인 그러한 표현인데 중보 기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연약한 지체를 위해서 교회가 함께 집중하여 이렇게 그를 위해서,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것이 도고입니다. 또한 감사는 말 그대로 감사하는 그러한 기도입니다. 이 감사의 기도가 더 중요하죠. 우리 가운데 행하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우리 입술에 감사가 회복되면 우리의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교회의 모든 사역은 인간의 지식과 경험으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먼저 기도로 시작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특별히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치적으로 그 정권에 우리가 동의하든지 하지 않든지 그 여부와 상관없이 질서 있고 평안한 그러한 사회 속에서, 그러한 분위기 속에서 복음이 잘 자유롭게 전파될 수 있도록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 또 위정자들, 대통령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기도는 정치권을 향한 비판보다는 또 지도자들을 위한 중보의 우선순위를 두어야 할 줄 믿습니다.
3절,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이러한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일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가려서 하거나 또 내 마음이 내킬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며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순종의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4절 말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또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의 보편성을 선포하는 그러한 말씀으로 교회가 어떤 특정 집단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향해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는 가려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에 충분한 그러한 놀라운 보혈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또 삶 가운데 실행해야 할 줄 믿습니다. 5절 말씀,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되심을 분명히 말씀해주는 그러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그 멀어진 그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 유일한, 그 담을 허무실 수 있는 유일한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에 내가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길, 진리, 생명은 유일한 길, 유일한 진리, 유일한 생명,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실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하시는 분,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목하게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6절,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모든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내어주셨다라는 이 사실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목회자 입장에서도 전도를 하다 보면 그러한 마음이, 교만한 마음이 들 때가 있죠. 저 사람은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절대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러한 사람이 이렇게 느껴지는 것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어떤 생각으로 복음의 대상자를 정하고 또 그분을 또 이렇게 제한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자 하시면 어떠한 사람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 글을 기록하고 있는 사도 바울조차도 그러한 사람이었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잡으러 다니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수님을 핍박하는 사람을 변화시켜서 이방인의 사도로 세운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7절 말씀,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사도 바울은 자신이 이 복음을 전하도록 세움받은 사도임을 다시 한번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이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에게까지 전해져야 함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8절 말씀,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은 남자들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되 분노와 다툼이 없이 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다툼과 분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시 또 교회 안에서는 지도자들이 대부분 남성들이었죠. 그래서 각자의 자기들이 원하는 어떠한 방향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다툼들이 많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노와 다툼이 없이 기도의 손을 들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저희 교회는 크진 않지만 교회가 이렇게 커지면 커질수록 그 안에서 분노와 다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시기와 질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선택은 기도의 손을 드는 것입니다. 분열은 사단이 사용하는 그러한 도구입니다. 그러나 기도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가 되는 줄 믿습니다. 9절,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여자들에게는 단정하고 절제된 옷차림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외적인 치장보다 내적인 경건함과 아름다움에 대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치장하는 것은 세상에 대한 관심이고 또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게 여자라고 단정 지은 것은요, 대부분 이제 여성들이 자기를 치장하는 것에 관심이 훨씬 더 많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성들은 자기를 단장하는 것을 치장하는 것에 대해서 주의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어떤 사고로 오늘의 말씀을 이해하면요, 굉장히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사람의 수를 셀 때 여자와 아이들은 세지 않은 그러한 여성의 지위였습니다. 그러한 어떤 사회적인 기반으로 오늘의 말씀을 이해해야지, 지금 사회적인 사고로 이해를 하다 보면 이 교회는 굉장히 폐쇄적인 집단이고 남성 우월주의적인 집단이고 여성을 굉장히 홀대하고 하대하는 그러한 집단이구나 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의 사회적인 그러한 배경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뒤에 가면 더 좀 듣기 거북한 말씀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또 여자분들만 계시기 <laughs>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외로운 마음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10절 말씀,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선한 행실로 자신을 나타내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참된 아름다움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단정하게 또 정결하게 그렇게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적인 화려함과는 또 구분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11절 말씀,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네. 여자는 조용함과 복종함으로 배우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인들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질서 있는 배움의 태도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순종함으로 또 조용히 배우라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당시에는요, 남성들보다 여성들의 어떤 문맹률이 굉장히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어떤 글을 읽거나 아니면 어떤 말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씀 이렇게 선포하는데 여성들이 계속 남편들한테 질문하는 거예요. 지금 방금 한 말이 무슨 말이에요? 막 이러면서 큰 소리로 질문을 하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게 궁금한 것이 있으면 집에 가서 남편에게 물어봐라, 이런 의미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여자가 가르치거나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은 교회 안에서의 영적인 권위와 또 질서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13절 말씀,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그 근거로 창조의 질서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성을 비하하거나 또 차별하는 그러한 문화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창조 질서에 기초한 그러한 가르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은 각자의 역할이 다른 것입니다. 이 질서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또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이 남성과 여성의 어떤 질서가 있습니다. 그 질서가 온전히 회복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저희 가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희 가정도 아내가 믿음이 훨씬 좋았습니다. 그래서 뭐 가정 안에서 예배를 인도할 때도 제가 잘 인도하지 못하니까 아내가 인도했었죠. 근데 어느 날부터 아내가 저한테 가정 예배를 인도하라라고 이렇게 그 권한을 넘겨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정의 어떤 질서가 이렇게 회복되고 또 자녀들도 가정의 질서가 이렇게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질서 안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가정의 질서 안에서 그 질서가 회복돼야 된다라는 그러한 의미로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14절 말씀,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여자 이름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아담이 속은 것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또한 인간의 타락의 과정에서 나타난 그러한 책임의 구조에 대해서 언급함으로써 인간의 연약함과 질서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디모데전서 2장 하반절에 여성에 대한 내용을 지금의 어떤 사회적인 분위기로 이해하거나 비판적인 태도로 받아들인다면 해석 자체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당시의 사회에서 여성은 굉장히 인권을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면서 따라서 상대적으로 교회 안에서 남편을 또 가볍게 여기거나 또 예배 중에 궁금한 것을 큰 소리로 묻는 그러한 태도로 예배가 방해받는 것에 대한 바울의 권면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할 줄 믿습니다. 15절 말씀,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마지막으로 여자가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는다라는 말씀은 우리가 어떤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역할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인정받고 칭찬받게 된다, 그러한 의미인 줄 믿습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2장 전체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교회가 기도로 시작하여 또 복음 중심으로 올바르게 서야 하며 또 질서와 경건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개인의 자유보다 공동체의 거룩과 또 복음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역시 기도하는 교회, 또 질서가 온전히 회복되는 그러한 교회, 또 복음을 드러내는 삶으로 부름받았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온전한 교회로 세워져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서요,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교회입니다. 영, 생명, 성령, 교회, 이 네 단어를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데, 교회에 대한 우리가 이해가 있으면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어요.
교회가 어떤 편협된 우리의 어떤 한 교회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대한 이해가 우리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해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 대한 단어를 잘 한번 묵상해 보시고 하나님께서 교회에 대한 그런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신가, 또 신부된 교회는 어떠한 입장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기억하면 놀라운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로 우리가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2장 말씀을 통하여서 교회가 어떻게 기도로 시작해야 하며 또 복음 중심으로 어떻게 서야 하는지, 또한 교회에는 어떠한 질서와 또 경건의 태도들이 있어야 하는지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교회에 대해 지극히 관심을 가지고 계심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또 이해할 수 있도록 교회를 볼 수 있는 안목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역사하심을 바라봅니다. 또 이 새벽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 응답하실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생명과 축복으로 우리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